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 생명을 얻은 자들이에요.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리고 계속해서 십칠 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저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한마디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구원하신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생명을 주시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계속해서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을 통해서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저만 보세요. 화면 보지 마시고. 왜 저 얼굴 나오지 않는 볼, 볼 필요 뭐가 있겠냐고. 저를 봐야지. 다시 한번 제가 읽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믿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생명을 주시기 위함이에요. 영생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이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믿습니다. 믿는 자에겐 이 영생이 우리에게 주어짐과 동시에 우리에게는 이제 더 이상 심판받지 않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팔 절에는 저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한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는다. 자, 말씀이 나오니까 다시 한번 우리가 말씀을 읽는 게 중요한 거예요. 저 혼자 막 떠드는 것보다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가슴에 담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 이유는 바로 구원을 통해서 영생을 얻기 위함이에요. 우리가 잘 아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부터 쭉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뭐요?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계속해서 읽습니다. 하나님 십칠 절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저로 말미암아 세상을 뭐요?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다 심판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십팔 절 말씀.
읽습니다. 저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아멘. 반드시 말씀 앞에 우리가 기억하세요. 우리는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심판의 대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심판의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어떤 것이 주어집니까? 영생, 생명이 주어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기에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이 생명을 허락하신 자들을 통해서 오늘 제가 특별히 오늘 말씀의 제목을 생명을 지키기 위한 기도, 생명을 지키기 위한 기도. 왜 그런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말씀을 받으면서 왜 생명을 지키기 위한 기도 이렇게 주의 종이 말씀의 제목을 잡았는가를 생각해 보는 거예요. 먼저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오늘 이 고백은 이 바울이 아그립바 왕 앞에서 자신의 사도행전 구 장의 사건을 그대로 간증하면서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신 이유에 대해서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신 이유. 이게 우리가 서론을 통해서 얘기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게 생명을 주신 이유, 하나님 나를 구원하신 것에 대해서 그것이 무엇일까? 그래서 이 생명을 지키기 위한 기도에 앞서 우리가 먼저 생각해 볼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심, 이 보내심의 사명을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자, 무슨 말인가 하면 오늘 본문의 십칠 절 말씀을 보세요. 바울이 아그립바 왕에서 아그립바 왕에게 간증하면서 말하는 게 이 십칠 절 이렇게 시작합니다. 읽습니다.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서 내가 너를 구원하여 저희에게 보내어. 아멘. 하나님이 바울을 구원해서 저희에게 보내요. 하나님이 우리 황소 집사님을 구원하여서 세상 가운데 보내요. 우리 권사님, 권찰님, 우리 사모님, 우리 이 시간에 함께한 우리 모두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구원했단 말이에요. 구원하신 목적은 보내기 위해서예요. 보내기 위해. 우리는 이제 성숙된 신앙인이 되려면 좀 더 우리의 신앙을 업그레이드해야 되는 거예요. 스마트폰만 업그레이드한 거 좋아하시고 삶의 업그레이드만 좋아하지 마시고 신앙생활의 업그레이드는 뭡니까? 나 자신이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분명한 목적 아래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신앙의 초보자들은 그냥 무슨 조금 문제만 있으면 넘어져 흔들려요. 자빠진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그러나 성경은 신앙의 또한 성숙한 신앙인들은 자빠질 수 있어요. 그러나 전에도 말씀드려 오뚜기처럼 할렐루야 벌떡벌떡 일어나야 돼요. 할렐루야. 왜 벌떡벌떡 일어나는가? 오뚜기가 왜 벌떡벌떡 일어나요? 오뚜기가 넘어져도 뭐가 있죠? 중심이 있잖아요. 중심. 중심에 무거운 걸 딱 타다 놓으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하다가 넘어질 수 있어요. 자빠질 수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우리 중심에 탁 버티고 있으니까 다시금 벌떡벌떡 일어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졸립다가도 그냥 벌떡벌떡 일어나야 돼요. 뭔가 집중 안 하고 막 장난하다가도 말씀 붙들면 벌떡벌떡 일어나야죠. 참 말씀을 준비하는데요. 사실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에요. 목사님 정말로 많은 말씀이 있는데 뭐 말씀 준비하는 게 뭐 성경 한 구절 어디서 톡 집어내서 하면 되죠. 맞아요. 근데 그 한 구절 톡 집어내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왜냐하면 그냥 톡 집어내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 성도들에게 여러분 보세요. 저는 목양을 하는 거예요. 예? 제가 미국말로, 미국말로 설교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영어로 하면 안 돼요. 히브리어로 하면 안 돼요. 무슨 말이냐? 우리 성도들에게 맞게끔 함께 해나가야지. 여기에 무슨 국회의원들이 있고 뭐 여기에 무슨 돈 많이 번 사람 그런 사람들에게 컨설팅된 설교가 아니라 우리 성도들에게 맞게끔 설교하는 거예요. 그래서 설교 준비가 어려운 거예요. 그냥 뭐 랜덤으로 톡 집어내서 그냥 받아 먹어라 이게 아니잖아요. 제목을 오늘도 몇 번을 수정한지 몰라요. 복음 전파 목적으로 할까? 그런데 마지막에 하나님이 딱 바꿔주니 내가 생명을 지키기 위한 기도 이렇게 한 이유가 있어요. 먼저 내가 구원받았으니 우리는 이 구원받은 것을 우리가 가슴에 담고 이것을 하나님이 나를 너를 보내겠다라고 했어요. 보내겠다. 다시 말해서 보낸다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야 내가 너를 구원해 주었으니 네가 구원받은 그대로 또, 또 다른 구원받은 백성을 다시 말해서 나타내라. 다시 말해서 이것은 복음 전파의 사명이죠. 보내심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은 복음 전파의 사명을 하라고 오늘 바울은 성경을 통해서 뒷부분에 사도행전 이십육 장 이십삼 절에 보면 그리스도를 선전하는 것이 바로 보내심을 받은 자의 사명이라고 말합니다. 읽어볼까요? 곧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으실 것과 죽은 자 가운데서 먼저 다시 살아나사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 빛을 선전하시니라 함이니라 하니라.
그러니까 우리는, 제가 요즘에 계속 찬양하잖아요. 죽으시고 다시 사신 생명의 주 우리 위해 죽. 그냥 왜 계속 반복할까요? 그러면서 제가 중간에 우리 신앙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요. 왜 제가 막 그걸 그 부분을 몇 번 몇 번 반복해서 부를까요? 바로, 바로 복음 전파의 핵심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나를 위해서 다시 살아나신, 우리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생명의 주, 오늘 말씀하고 생명의 주란 말이에요. 우리 위해 죽으시고. 아유, 계속하면 아, 목사님 왜 이렇게 저기 반복해? 그럼 반복할 이유가 있잖아요. 왜 반복할까? 뭐 그 부분이 음악에 뭐 무슨 표현이 좋아서? 아니, 늘 말씀드리잖아요. 여러분들 이렇게 가사가 나가잖아요. 찬양 몰라요. 핑계대지 마세요. 가사 보면서 우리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생명의 주. 제목 바꾸세요. 생명을 지키기 위한 기도입니다. 같은 말이지만 저는 생명을 지키기 위한 기도라고 했어요. 여러분 보세요. 바울이 아그립바 왕 그리고 모든 사람 앞에서 곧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으실 것과 이것은 죽는다, 죽고 사흘 만에 살아날 것을, 이것을 선전하려고. 우리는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는 사명이 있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너는 이런 이런 택하심을 받았다라고 말하면서 그냥 택함을 받은 것이, 야, 너 택함 받았어 끝나는 게 아니라 너는 택함 받은 자로서 선전하라는 거예요. 읽어볼게요. 같이 시작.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자, 이것은 내가 그렇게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이렇게 만들어줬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는 그 이유는 그 이유는 너희를 그렇게 구원하신 이유는 읽어볼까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뭐요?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름다운 덕이 뭡니까? 우리에게 영생을, 생명을 주신 그 사건이에요. 생명을 주신. 그것이 아름다운 덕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제일 먼저 생각하는 구원을 왜 구원받았냐? 바로 우리를 하나님께서 가라! 지난주 주일 오후에 제가 뭐라고 했어요? 예수님께서 지상 최대 명령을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로 이십 절에 내리셨는데 너희는 가라는 거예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고 세례를 주고 어? 가르쳐 지키게 하라. 그러면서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할렐루야.
가라는 거죠. 가라는 거죠. 구원받은 백성이 가야 돼요. 우리 초등학생들은 초등학교로, 여러분들 학교로, 어? 직장 가운데 직장으로, 어? 사업 가운데 사업 가운데로, 삶 가운데는 내 동네로, 여러분들 이웃으로, 여러분들 가시는 아파트 저기 어, 슈퍼마켓으로, 어? 미용실 가 미용실로 가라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저 그러면은 가야 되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 특권을 주셨죠. 이것을 가지고 가라는 거예요. 그냥 가는 게 아니에요. 세 가지. 그들에게 뭐라고 말할까? 예? 가는데 뭐라고 말할까? 내가 세 가지 특권을 부여받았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그 세 가지 특권을 가지고 가라는 거예요. 십팔 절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읽습니다. 그 눈을 뜨게 하여, 같이 읽습니다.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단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하고 죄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여러분들 그냥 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그냥 가는 게 아니에요. 제가 이번 주 수요일에 전도할 때도 우리 전도팀하고 항상 잠깐 예, 말씀 하나 붙들고 기도, 기도하고 하는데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말씀을, 나를 믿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 그러니까 우리가 그, 그분들을 증거하는데 그분들이 그 삼위 하나님께서 뭘 하시느냐? 우리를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는 일을 우리로 하여금 세상에게 선포하라고 찬송을 통해서 여러분 전도지를 통해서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이 한마디가 저들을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는 것처럼 오늘 세 가지 특권이 뭡니까? 첫 번째, 어둠에서 빛으로 바꾸셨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더 이상 어둠이 아니에요. 세상이 빛입니다. 내가 어둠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빛입니다. 너희가 저는, 전에는 어둠이었는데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할렐루야. 에베소 오 장 팔 절 말씀입니다. 빛에, 내가 전에는 어둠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빛에 이제 빛이 되었으니 빛을 발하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사야 육십 장 일 절에는 일어나라, 일어나라. 뭐예요? 빛을 발하라. 이는 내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내 임하였으며. 여러분들 빛을 발하는 것이 여러분 더 이상 어둠이 아니라는 거예요. 난 빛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빛이 됩니다라고 여러분 이것을, 이걸 가지고 나가죠. 그냥 나가는 게 아니에요. 예?
두 번째 뭐죠? 사단의 권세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한마디로 지옥 갈 사람이 천국 백성으로 삼아주시는 거예요. 이걸 붙들고 가야 되죠. 내가 지옥 갈 수밖에 없는데 나를 끌어올려 구원하셔서. 그래서 시편 사십 편 고백 보면요, 기가 막힌 웅덩이와 수렁에서 나를 건져내 주시고, 그래서 난 새 노래로 여호와를 찬양합니다 라는 고백이 나옵니다. 우리 삶 가운데 기가 막힐 웅덩이에요. 기가 막힐 웅덩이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케 하셨다. 그래서 우리는 새 노래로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양. 사단의 권세에서, 다시 말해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기 때문에. 세 번째 사실은 하나님의 기업을 얻게 하셨다는 거예요. 천국 백성 삼으신 후에 그것의 모든 것을 누리게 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세 가지 생명 얻은 자의 세 가지 특권이요. 이 세 가지 특권을 세상에 선포하라고 이 세 가지 특권을 부여받은 특사입니다. 여러분, 특사. 특사 아시죠? 특사 아무나 세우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복음의 특사로, 바울을 이렇게 했던 것처럼 바울만이 아니라 이 말씀을 듣는 우리 모두가 특사로 세움받고 보내심을 받은 자의 사명을 감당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간단해요. 오늘 찬송 많이 하고 말씀은 간단합니다. 보세요. 그러면 우리가 보내심을 받은 자의 사명을 감당하고 세 가지 특권을 가지고 나가야 돼요. 근데 오늘 핵심이 뭡니까? 자, 이것을 부여받은 자들이, 우리가 부여받은 자들이란 말이에요. 이것을 한마디로 생명이라고 표현했죠. 생명. 생명. 그래서 우리는 이 생명을 지키기 위한 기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사단은 우리 이 특권을 무너뜨리려고 아담에게 다가갔잖아요. 또 말씀드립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시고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려 복을 주시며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이십팔 절 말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이 사명을 주셨어요. 특권 주셨단 말이에요. 이 특권을 가지고 나가는 자들에게 그럼 뭐냐, 이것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지켜야 되는 거예요. 아담이 무너졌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무너진 것을 세우셨어요.
하나님이 이미 계획하셨고 독생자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어요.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다시금 특권이 회복되리라. 할렐루야. 말씀을 잘 알고 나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다시 한번 이 생명을 주시고자 계획하셨고 그 계획 가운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우리를 위해서 다시 사시, 사시고 그리고 사, 승천하사 다시 내가 오시, 오시, 오시겠다 재림하겠다고 약속하실 그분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신앙생활, 주님 오실 그때까지 우리는 이 생명을 지키기 위한 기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사단은 우리를 끊임없이 넘어뜨리려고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구 절로 삼십이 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이런 정말 좋은 특권을 주셨는데 사단이 시기가 나고 질투가 나니까 우리를 자꾸 밀가부르듯 우리를 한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 아버지께서 나를 내게 맡기신 것 같이 나도 너에게 막, 자, 기업 반드시 주신다고 그랬어요. 나도 너에게 맡긴다고 그랬어요. 자, 삼십 절. 너희로 내 나라에 있어 내 상에서 먹고 마시며 또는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다스리게 하려. 얼마나 좋습니까? 자, 이렇게 우리 가운데 이런 특권을 주셨어요. 그런데 사단은, 자 보세요. 삼십일 절. 시몬아 시몬아 시작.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단이 밀가루 보듯 하려고 너희를 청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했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영생을 지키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기도하고 있으니 너도 기도하라는. 우린 그래. 아, 예수님이 기도해 주시니까 나는 기도 안 해도 된다? 아, 성령님이 나를 위해서 친히 간구하시니까 나 기도 안 해도 된다? 그런 말이 아니잖아요. 예수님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시니 너도 같이 기도하자 이거 아닙니까? 영혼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자는 거 아닙니까? 좀 성숙된 신앙인이 돼야죠. 언제까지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그냥 그냥 그 좁지 좁게 신앙생활 할 거예요? 좀 멀, 넓게 우리는 어? 늘 말씀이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데 에? 마음을 넓게, 마음을 넓게 할렐루야. 어? 이런 신앙생활. 아, 교회가 작다고 우리가 믿음도 작을 수 없다. 믿음은 크게, 어? 신앙 영역도 넓게 할렐루야. 어? 우리가 마음도 넓게 하시고 우리 입술도 넓게, 찬양도 그냥 몰라도 그냥 틀려도 돼요. 그냥 꽉꽉꽉 하세요. 할렐루야. 어? 하나님 너 왜 이렇게 틀려 이러지 절대 안 해요. 하나님은. 어?
찬양할 때는 입술을 벌려. 왜? 찬송할 때는 입술을 벌려 찬송하라고. 내 입을 넓게 열라. 어? 찬송할 때는 입술을 <laughs> 열어서 찬송. 말씀 들을 때는 우리가, 제가 그러잖아요. 어? 입을 크게 벌리고, 말씀 들을 땐 귀를 쫑긋하고, 귀까지 이렇게 하잖아요. 귀를 쫑긋하고 눈을 크게 뜨고 할렐루야. 어? 이런 중심을 갖고. 그래서 오늘 밤에 뭘 기도한다고요? 생명을 지키기 위한 기도예요. 이 특권 뺏게 빼앗기지 않은 기도를 하자고요. 네? 더 여러분들 또 어둠으로 돌아가실 거예요? 아유, 저는요, 이 눈이 좀 안 좋잖아요. 야, 그래서 미리미리 경고해요. 조심하라고. 얼마나 불편한지 몰라요. 미리미리 경고하는 거예요. 그런데 다시 깜깜한 데로 가라고요? 안 되죠. 그걸 지키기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사단의 계속 그 놀이, 응? 놀이개감이 계속 되라고요? 아니죠. 하나님께로 가야죠. 하나님 항상 언제나 임마누엘 하나님 함께 해야죠. 하나님 나 뺏기고 싶어요? 아니죠. 천국 내 건데요. 천국의 모든 기업 내 건데요. 그래서 오늘 밤엔 이 세 가지 빼앗기지 않기를 위해서, 그래야 내가 다시금 부여받고 또 예배드리러 나갈 때 또 이 세상을 향해서 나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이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기도하자는 거예요.